전시물들은 교육적 목적이라는 이름하에 전시되었는데 놀랍게도 전시물들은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멀쩡히 살아있던 사람의 시체들이었고 불특정 다수에게 표를 받고 이 시체들을 구경시키는 지금 보면 엽기적이기 짝이 없는 전시회였다. 이 전시회의 관람객 중 육십 퍼센트가 초중고의 청소년들이었다. 당시 한국에는 교육적 목적이 크다라는 홍보 때문인지 각 학교에서는 앞다투어 학생들을 관람시켰고 심지어 저학년의 초등학생들조차도 부모의 손을 잡고 기괴하게 해부된 시체들을 관람했다. 말이 좋아 교육적 전시였지 그 시체 전시물들의 대다수는 기괴스럽고 엽기적이었으며 온몸이 갈갈이 해부된 채로 색소폰을 부는 모습, 해부된 채 포커를 치는 모습, 해부된 남녀의 시체가 성행위를 하는 모습 등 교육적 뉘앙스와는 무관해 보이는 모습들이었다. 당시 그 전시회를 관람했던 사람들 중에는 화장실에서 구토를 하는 사람도 있었으며 성인이 된 지금도 아직도 그때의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고 한다. 그 전시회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음모론이 있다. 이 시체들은 중국에서 해부되고 제작되었는데 시체 모두는 그들이 살아생전에 스스로 기증서에 동의를 한 시체들이었다는 것이다. 그러나 그것은 믿을 수 없다는 의견들이 많다. 당시 해부된 시체들 중에는 임신을 하여 복중에 태아가 있는 상태로 전시가 돼 있는 시체와 어린아이 시체도 적지 않았는데 그들의 정말 스스로 동의를 하였을까? 어느 어머니가 자신의 뱃속 태아까지 함께 해부되어 전시되는 것에 동의를 하겠는가? 또한 이 시체들 중에는 노숙자, 부랑자들이 섞여 있다는 얘기들이 공공연히 나돌았으며 중국 정부의 비판적인 언사를 했던 이들이 갑자기 실종되거나 중범죄자들이 공안에 체포되어 재판도 없이 실종자들로 분류되어 전시품이 된 시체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들도 적지 않다. 그렇다면 그들은 모두 동의 없이 일방적인 절차에 의해 전시품이 되어버린 것이다.